글로벌 ETFT입니다. 2021년 10월 29일 새벽 5시 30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글자 기준은 10월 28일 종가가 30분 전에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 하산 폭발하고 있죠. 미국 증시가 이렇게 하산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승을 하더라도 어차피 올라가는 걸 살 수밖에 없는데 주도주를 사야 됩니다. 제가 1등급 종목을 잘 분석해 보면 1등급 종목이 통상도 주도주입니다. 제가 보기에 딱 세 가지로 요약되겠네요. 첫 번째 주도주는 미국의 FANG입니다. 특히 최근에 이 FANG에 속해 있는 테슬라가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죠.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테슬라를 조금 더 염두에 두면 전 세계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동차, 이 자동차는 내연기관 자동차와 전기차가 모두 포함됩니다. 그리고 또 어제 제가 주목해야 되는 신재생에너지와 같은 친환경에너지, 요 세 가지가 주도주다. 결국 이렇게 압축될 수 있겠네요. 여기 친환경 에너지는 협의로 얘기하면 신재생에너지, 태양광과 풍력과도 신재생에너지가 조금 강의로 얘기하면 또 전기차까지도 포함이 될 수, 전기차나 수소 이까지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FANG, 자동차, 친환경에너지 이 세 가지 섹터의 주도주를 모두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새롭게 주도주로 정의한 FANG, 자동차, 친환경에너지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분석하면 거의 1등급 종목의 70 내지 80%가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뉴스부터 가보겠습니다. 페이스북이 일대 위기였죠. 이걸 Meta로 사명을 바꾼답니다. 덕분에 요즘 페이스북이 지금 미국 정부의 조사까지도 지금 앞두고 있어갖고 아주 악재 연속이가 최근에 주가를 엄청 폭락했죠. 페이스북의 설명에 의하면 Meta로 바뀐 것이 가상현실이나 이런 쪽에 사업을 갖고 확대해 나갔다, 이런 의지의 표현이라고 합니다. 인베스팅.com 홈페이지에 와 있습니다. 나스닥이 빅테크 기업의 실적으로 인해 갖고 신기록을 기록했다. 페이스북은 그 이름을 바꿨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우존스가 0.68% 상승, S&P 500이 0.98% 상승, 나스닥이 1.39% 상승입니다. 그리고 막판에 또 마지막에 많이 급등한 것 같아요. S&P 500 지수를 보면 오늘 페이스북 그래도 뭐 하락세 멈춘 것만 해도 다행입니다. 이 주인공은 테슬라예요. 연일 날아가고 있어요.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고 날아가요. 하여튼 테슬라가 이 종목으로 보면 가장 중심에 있습니다. 그럼 테슬라가 속해 있는 것은 공교롭게도 아까 FANG, 자동차, 친환경 에너지에 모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테슬라는 FANG에도 속하고, 그 다음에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이기도 하고, 테슬라는 전기차 업체이기 때문에 친환경 에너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FANG ETF부터 봐보겠습니다. BULZ 미국 FANG 혁신기업 3배 레벨입니다. 2.14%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FANG 플러스로 가보겠습니다. FNGU 미국 FANG 플러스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2.00% 상승했습니다. 미국 FANG 플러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제가 그 WANT도 아마존과 테슬라 비중이 굉장히 높다고 하죠. 넓은 의미의 FANG이라고 보겠습니다. 미국 소비재로 가보겠습니다. WANT 이것도 넓은 의미의 강의의 FANG에 속한다. 아마존과 그 테슬라 비중 굉장히 높습니다. 1.66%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소비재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이와 같이 FANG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자동차를 갖고, 사실은 제가 2배 레버리지가 없어갖고 그동안에 빼먹었는데 자동차가 또 주도도 뜨고 오기 때문에 글로벌 자동차인 CARZ로 가보겠습니다. CARZ 글로벌 자동차입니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에 뭐 테슬라와 뭐 도요타 같은 뭐 우리나라 현대차도 포함되겠네요. 이런 자동차 회사만을 투자하는 ETF입니다. 이게 레버리지 ETF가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 뭐 한 배짜리라도 이게 워낙 강세이기 때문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1.14% 상승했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전기 자동차도 봐야죠. 자동차에 속하죠. 봐보겠습니다. IDRV 자율주행 전기차죠. 1.65% 상승했습니다. 이게 전기차 펀드 날아가겠네요. 이게 전기차 펀드하고 비슷한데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이게 굉장히 세네요. 자율주행 전기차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중국 전기차도 자동차 회사입니다. 봐보겠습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 액티브 일봉 차트입니다. 1.33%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분봉이 미처 여기 반영이 안 됐네요. 하여튼 중국 전기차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어제 제가 신재생 에너지가 뜨고 있다 했죠. 오늘은 어떤지 봐보겠습니다. TAN, 태양광 날아가고 있네요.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이게 뭐 태양광, 제가 어제 태양광과 이 신재생 에너지 쪽에 주목해야 된다고 했죠. 4.49% 거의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태양광 끝내줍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 클린에너지 2배 레버리지가 있죠. 제가 어제 집중 소개해드린 KLN 1호 가보겠습니다. KLN이 제가 어제 이걸 많이 실었죠. 6.22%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perfect rainbow 신호입니다. 클린에너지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이와 같이 미국 증시에 올라가는 것을 딱 세 가지로 요약했습니다. FANG, 자동차, 친환경에너지가 주도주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이 ETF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센 것은 마지막에 소개해드린 신재생 에너지 관련 ETF인 태양광과 그 다음에 클린 에너지가 이 중에서도 제일 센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ETF에서 1등급으로 올라가는 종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가에서 굉장히 강한 것이 베트남이더라고요. 베트남 먼저 봐보겠습니다. VNM, 베트남 이머징 마켓에서 아주 굉장히 많이 강세를 보이겠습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0.75% 상승했습니다. 베트남 매우 강합니다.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나스닥을 봐보겠습니다. TQQQ 나스닥 3배 레벨입니다. 0.96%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나스닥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S&P 500 지수를 봐보겠습니다. SPXL 미국 S&P 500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2.15% 상승했습니다. 미국 S&P 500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IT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TCL 미국 IT 기업입니다. 0.09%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미국 IT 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제가 보니까 이 IT 쪽에 제일 마지막에 누가 이렇게 때린 것 같네요. 장대 음봉이 또 나왔네요. 미국 반도체로 가보겠습니다. SOXL 미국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굉장히 세죠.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4.94% 상승했습니다. 미국 반도체 기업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헬스케어로 가보겠습니다. CURE 미국 헬스케어입니다. 2.70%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헬스케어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미국 건설기업을 봐보겠습니다. NAIL 미국 건설기업입니다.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4.02% 상승했습니다. 미국 건설기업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요즘 유럽 주가도 굉장히 강합니다. 봐보겠습니다. EURL 어떻게 보면 미국보다 유럽이 더 강한 것 같나요? 3.30% 상승했습니다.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유럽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제가 어제 미국 국채도 주목해야 된다 그랬죠. 한번 봐보겠습니다. TMF 국채 오늘 조정이네요. 뉴트럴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1.95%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눌림목입니다. 미국 국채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2021년 10월 29일 미국 기준으로 10월 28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 VIX가 4등급이죠. 변동성 축소 가속입니다. 글로벌 증시는 상승 기조입니다. 달러가 약하는데 원자재는 별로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원자재는 혼조 구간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는 상승 기조, 원자재는 혼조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미국 국채가 지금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VIX의 위치와 달러 지수의 위치를 체크를 합니다. 주가 지수는 VIX 등급의 상단선에 선을 긋고 원자재는 달러 지수의 등급의 상단선, 이쪽은 3등급 상단선을 긋는다 했죠. 그리고 2등급과 3등급 사이의 선을 긋고 또 3등급과 4등급 사이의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섹터별로 세 가지 선이 나타납니다. 이 중에서 노란색 선으로 중간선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중간선이 그어집니다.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매도부터 봐보겠습니다. 노란 중간선 아래일 뿐 아니라 제일 아래 하단선까지 아래인 영역, 4등급, 5등급 영역, 여기는 미련 가질 필요 없습니다. 미국 증시 날아가지만 중국하고 한국은 별로 그렇게 세지는 못하네요. 그 다음에 100% 매도 신호입니다. 노란 중간선 아래에 나는 하단선 윗 영역, 여기는 50% 매도입니다. BDI 벌크선 지수가 지금 반등은 하고 있지만 아직 매수 신호가 나온 건 아닙니다. 여전히 매도네요. 제가 이거 노리고 있는데 2등급은 돼야지 제가 살라 그럽니다. 좀 올랐더라도. 그 다음에 노란 중간선 위인데 상단선보다 아래인 영역, 여기는 매수를 하긴 해도 빨간색이 아니고 녹색으로 표시해야 되겠네요. 조금 불안한 매수죠. 그래서 여기는 입질 매수만 하겠습니다. 여긴 굳이 매수 안 해도 됩니다. 저는 사실 입질 매수를 하지만 입질 매수는 거의 안 삽니다. <laughs> 저는 올랐더라도 있죠. 제일 위에 상단선 위인 영역인 여기 공격 매수 신호 이쪽에서만 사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1등급을 더 좋아하죠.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1등급, 2등급, 원자재 2등급, 미국 국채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입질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3등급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입니다. 미국 S&P 500, 미국 나스닥 100, 미국 FANG 플러스, 미국 FANG 혁신기업, 미국 IT기업, 미국 반도체기업, 미국 건설기업, 미국 헬스케어, 미국 소비재, 유럽, 중국 전기차, 베트남, 자율주행 전기차, 글로벌 자동차, 태양광, 클린에너지는 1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결국은 요 1등급 안에 모든 주도주가 다 있습니다. 아까 제가 세 가지를 요약을 했죠. FANG에 속하는 ETF는 요 세 가지죠. 미국 FANG 플러스 FNGU, 미국 FANG 혁신기업 BULZ, 그 다음에 조금 넓은 내의 FANG, 아마존과 테슬라 비중이 높은 미국 소비재 WANT, 여기 FANG 관련 ETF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동차 관련 ETF라고 했죠. 자동차는 요 CARZ 글로벌 자동차를 비롯하여 그 다음에 자율주행 전기차인 IDRV, 여기 굉장히 세더라고요. 그 다음에 중국 전기차 한국시장에 상장됐죠. 이 자동차 관련다. 그 다음에 가장 센 것은 신재생 에너지 관련 같은 친환경 에너지도 태양광과 클린에너지. 태양광은 TAN, 클린에너지는 제가 2배 레버리지죠. 태양광과 KLNE, EE라고 있죠. 클린에너지 200짜리 ETF. 이게 강세입니다. FANG, 자동차, 친환경에너지 요 세 군데 하나가 다 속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2등급입니다. 미국 블록체인, 미국 운송기업, 미국 부동산, 수소, 리튬이온 2차전지, 한국 IT기업은 2등급 상승 추세입니다. 이 수소도 사실은 1등급을 분리해도 돼요. 지금 차트가 다 안 나와서 제가 1등급 공식에 맞지는 않아서 그런데, 이것도 제가 아까 신재생 에너지로 하면 수소가 빠지지만 그 친환경 에너지에 들어가면 수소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태양광, 클린에너지, 수소, 사실은 이게 제가 이거 1등급으로 분류를 해도 될 정도로 강한데 차트가 다 완성이 안 돼서 제가 2등급으로 분리했습니다. 요거는 HDRO죠. 이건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미국 다우 30, 미국 러셀 2000, 미국 유틸리티, 중국 IT기업, 한국 코스피, 한국 2차전지, 한국 BBIG, 한국 코스닥은 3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중국 CSI 300, 중국 홍콩 H, 한국 코스피 200, 한국 에너지화학기업은 4등급 하락 추세, 100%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금 2등급 상승 추세 공격 매수, 원자재가 좀 상대적으로 좀 약합니다. 원유, 천연가스, 은, 아연, 니켈, 구리 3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이쪽은 미국채가 조정이지만 그래도 1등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BDI 벌크선 운임지수 반등을 했지만 여전히 매도 신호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 3등급, 이게 올라가면 전체장이 강세가 돼요. 달러 지수 4등급, 신흥국의 통화가치도 4등급, 한국 시장에서 달러와 엔화는 4등급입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미국 증시가 나홀로 질주하고 있네요. 아까 소개드린 것처럼 주도주는 FANG, 자동차, 친환경 에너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FANG에 속하거나 자동차에 속하거나 친환경 에너지에 속하는 이 ETF를 공략하면 되겠습니다. 테슬라는 주식으로서 FANG에도 속하고 그다음 자동차 회사기도 하고 그 전기차 업체니까 친환경 에너지기도 하네요. 하여튼 그 테슬라가 주도하는 미국 증시 업종으로 분리하면 FANG, 자동차, 친환경 에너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